작년 매스컴에서 보람튜브가 강남의 건물주라는 걸 밝히면서 다시 한번 유튜버들의 위엄을 뽐냈는데요. 키즈 채널 특성 때문이기도 하지만 구독자 몇천만을 보유한 최상위권 유튜버들은 진짜 상상 이상의 수익을 법니다. 한국의 보겸님 같은 채널도 매년 이삼십억 정도 번다고 추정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외국의 수천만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들은 얼마큼 벌까요? 정확한 금액은 알 수 없지만 어느 정도 추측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건 폴은 가장 유명하고 동시에 논란이 많은 유튜버 중 한 명입니다. 일본 자살숲에서 시체를 찍어 올려 한동안 크게 욕을 먹고 예전 같은 인기는 아니지만 여전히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가 살고 있는 집만 해도 육백육십만 달러로 한화로 약 칠십억 원이 넘으며 집안에는 일곱 개의 침실, 개인 헬스장, 그리고 팟캐스트 스튜디오도 있죠. 예전보다 조회수는 훨씬 줄었지만 지금도 유튜브로만 월 이억 원의 수입을 올리고 있고 이 밖에도 각종 브랜드 딜, 그리고 개인 브랜드, 마브릭 상품으로 버는 수익까지 하면 매년 백억 원 이상의 수입을 올릴 거라 예상되고 있죠. 영국 대표 유튜버 하면 바로 KSI를 뽑을 수 있는데요. 이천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사이드 채널 또한 팔백만 명이 넘습니다. 처음에 피파 영상으로 시작해 힙합, 그리고 최근에는 복싱까지 분야를 넓히고 있는데요. 돈 쓰는 모습을 자주 보여준 건 아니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드래곤볼 캐릭터 비루스를 본따 커스텀 제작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육억 원이 넘는 돈에 구매하기도 했었죠. 이 친구도 최근에는 영상을 자주 올리지 않지만 메인 채널의 월 추정 수익은 일억 삼천만 원, 그리고 사이드 채널은 일억 원 정도로 유튜브로만 매년 이십칠억 원, 이외에도 브랜드 딜, 그리고 개인 사업까지 하면 훨씬 수입이 높아지는데요. 작년 십일월에 로건 폴과 복싱 경기를 하며 약 천백만 달러, 백삼십억 원이 넘는 수익을 가져갔다고 합니다. 케이에스아이의 추정 자산은 약 이백억 원이 훨씬 넘는다고 하네요. 작년에 가장 영향력 있던 브이로그를 뽑자면 바로 데이비드 도브릭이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크게 인기를 얻기 시작했고 현재는 구독자 천오백만 명, 그리고 영상도 평균 천만 조회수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스눕독, 제이슨 내시, 저스틴 비버 같은 유명 스타들과도 콜라보를 만들면서 큰 이슈가 됐었죠. 데이빗은 엘에이에 이백오십만 달러, 약 이십구억 원이 넘는 집에서 살고 있는데요. 하지만 단순히 자기 돈 자랑하는 친구는 아니고 자신의 친구를 위해서 비싼 차를 사주기도 했죠. 그것도 한 열다섯 명 정도. 데이빗의 채널은 매월 약 팔억 원으로 매년 구십육억 원이 넘는 수익을 거둔다고 하네요. 물론 이건 스폰서나 브랜드 딜, 각종 외부 수입을 제외한 겁니다. 사 위는 기상천외한 트릭샷으로 유명한 그룹 듀드 퍼펙트입니다. 구독자는 사천팔백구십만 명, 곧 오천만을 앞둔 채널인데요. 유튜브 초창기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에는 개인 티비쇼, 그리고 본인들만의 세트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유명 스포츠 스타들과 콜라보도 몇 번씩 했었죠. 듀드 퍼펙트 채널의 매월 추정 수익이 약 백억 원이 넘는다고 예상되는데요. 여기에 각종 스폰서 및 외부 수익까지 하면 포브스가 예상한 대로 이천만 달러, 약 이백삼십억 원이 넘는 돈을 벌어들인다고 하네요.
작년에 가장 빠르고 성공적인 유튜브 채널을 뽑는다면 미스터 비스트일 것 같습니다. 현재 구독자는 삼천만 명 가까이 되며 기본 영상의 조회수가 최소 천만에서 많게는 이천, 삼천만까지 오르는데요. 랜덤 스트리머들에게 몇천만원 후원, 노숙자에게 집 사주기, 공짜로 차 팔기 등등 최근에는 백만 달러 챌린지까지 이때까지 미스터 비스트가 쓴 돈만 해도 몇백만 달러, 한국 돈으로 수십억 원을 자신 이외의 사람들에게 썼는데요. 이렇게까지 쓰면 남는 게 있을까 하기도 하지만 여러 스폰서, 브랜드 딜, 수익을 이런 이벤트에 쓴다고 하며 채널 수익도 월 팔억 원 정도 벌기 때문에 남는 건 충분할 것 같네요. 이 위는 바로 뷰티 유튜버 제프리 스타입니다. 구독자 천칠백만 명으로 뷰티 채널 중 부동의 일 위인데요. 그가 최근에 이사한 집은 무려 천사백육십만 달러, 한국 돈으로 백칠십억이 넘는 집입니다. 딱 봐도 궁전 같아 보이는데 안에는 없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프리가 가지고 있는 차도 대부분 커스텀으로 튜닝된 차량들이며 가격도 수억 원대입니다. 제프리 스타가 이렇게 상위권에 랭크된 이유는 단순히 유튜브 수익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그가 가지고 있는 메이크업 브랜드 때문이죠. 직접 메이크업 회사를 운영하며 새로운 상품이 나올 때마다 솔드 아웃되며 그때마다 수백억 원이 넘는 수익을 기록한다고 하는데요. 추정되는 자산이 이억 달러, 한화로 약 이천억 원이 넘는다고 하네요. 유튜버의 왕 퓨디파이가 여기에 빠질 수 없겠죠. 이제는 공식적으로 일 위는 아니지만 개인 유튜버 중에서는 여전히 퓨디파이를 따라올 사람이 없습니다. 작년에는 구독자 일억 명을 돌파했고 또 오래 사귄 여자친구와 결혼까지 해서 유부남이 되었죠. 어떤 사람이 생각날 정도로 상당히 검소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사는 집이나 몰고 다니는 차도 평범한 편이죠. 유튜브 수익은 여기 소개한 유튜버들과 크게 차이는 나지 않겠지만 개인 브랜드 상품도 있고 꾸준히 좋은 수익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구글에서 표시한 자신의 자산이 팔백억인 걸 보며 오래된 자료인가 보네 하는 걸 보면 이것보다는 확실히 높다고 봐야 할 것 같네요.
It's very old data, isn't it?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